오늘은 북한에도 굿을 할까요? 하는 그런 주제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 북한에서 굿은 이것처럼 크게는 하지는 않지만 작은 치성원 같은 거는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 년도에 북한에서 이렇게 북송당한 일이 있거든요. 북송당한 일인데 또 우리 언니 대한 <laughs> 얘기가 또 나와요. <laughs> 저희 우리 언니가 가니까 북한에 가니까 무당이 되어 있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laughs> 얘기를 했는데 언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언니 예를 들어서 하는데 언니가 이름난 무당이었으니까요. 그래 제가 그때 잡혀나가서 일 년 동안 교도생활을 하고 집에 와 있었어요. 집에 와 있었는데 언니가 그때 언니도 잡혀서 이런 것을 보다가 잡혀가지고 두 번째 만에 거기 교도소에 있다가 나온 거예요. 근데 세상에 어쩌면 형제간에 같은 교도소에서 같이 이렇게 생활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가 제가 언니가 무당된 거는 몰랐지만 그 교도소에 딱 들어왔는데 언니가 들어와서 깜짝 놀라가지고 언니는 왜 이렇게 이월 달에 나한테 면회왔던 언니가 교도소에 잡혀 들어왔으니까 얼마나 황당한 일이에요 이게 세상에. 그러니까 언니가 어? 그 교도소에 있을 때 아침에 어, 여덟 시에 와가지고 저녁 여섯 시까지 기다렸거든요. 면회 시간이 십오 분밖에 안 돼. 그게 추운데 유월달에 얼마나 추워요 북한에. 근데 언니가 저한테 면회 올 때 육십, 육십 리란 길을 걸어오셨거든. 그 언니가. 그 어떤 언니가 유월달에 왔던 언니가 삼월달에 잡혀 들어왔으니까 제가 얼마나 억장이 막히겠냐고. 그러니까 언니가 왜 이렇게 오셨냐고. 그러니까 언니가 하는 말이 이런 거 봐가지고 누가 꼬자질해서 잡혀 들어왔다는 거야. 기가 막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언니가 왜? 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것을 보는 무당이라는 거 아니야. 세상에. 아니 우리 집에 이런 게 없는데 왜 무당? 왜 무당? 내가 이렇게 해서 아까 머리가 다 탈모 빠지면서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머리가 다 두 번 탈모 빠지면서 할아버지가 와서 얘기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름난 무당했는데 그 여자가 자기가 너무 잘 보니까 이렇게 꼬자질을 했다는 거야. 근데 언니는 고위급 간부들만 보셨어요. 너무 잘 보니까. 고위급 간부들만 잘 봤으니까 얼마나 시샘을 내는 사람들이 많겠냐고요. 그러니까 시샘을 내는 사람들 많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꼬자질 해가지고 언니가 지금 이번에 들어간 게 두 번째인 거예요. 근데 언니가 거기서도 딱 들어온 데가 두 번째로 들어왔으니까 그 자리에 같이 또 두 번 들어왔으니까 거기 교도관들이라고 경비대원들이 다 아시는 거야. 아니 또 들어왔어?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 언니가 영험하다는 거 아시니까 많이 많이 언니를 우대를 하시고 언니가 거기서 좀 잘 지내셨어요. 제가 거기서 조금 저도 좀 잘 지냈지만 제가 거기서도 좀 반장도 하고 좀 그런 데서 안 좋은 기억이 있지만 언니도 잘 지냈지만 저도 언니 덕에 좀 잘 지낸 그런 기억도 또 있습니다. 근데 이야기가 갑자기 삼천포로 빠지네. <laughs> 근데 거기서도 왜 거기서도 그러냐 하면은 거기 교도관이라던가 경비대원들 궁금해요. 사람이 요 내 앞길 인생이 궁금하지 않을 사람이 없어요. 모든 것은 누구나 나는 이런 걸 안 믿는다 해도 궁금한 게 사람이 마음이 심리거든요. 그래서 언니를 이렇게 불러 부르면 내 자식이 어떻게 되고 내가 승진이 어떻게 되고 뭐 그런 게 궁금한 거야. 근데 거기 교도관이라던가 죄수들 지키는 사람들이 주체상이 얼마나 강한 사람들이 거기 가서 죄수들 지키는 사람들이겠어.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내 운명이 궁금할 때 그 사이가 얼마나 불안했으면 그런 것도 물어보겠어요. 거기가 상반돼 되는 그런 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보면은 경비대 나가는 사람들은 어? 했던 처녀들이란가 남자들은 군간이 안 되면은 내가 십 년이든지 칠 년, 여자들은 칠 년, 남자들은 십 년이에요. 군간이 안 됐으면 내가 제대로 돼야 돼. 제대로 되면 사회에 나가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것도 또 궁금하고 결혼에 대한 것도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교도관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또 승진 문제, 내 자식이 대학 문제, 진로 문제 그런 게 아주 궁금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니까 언니를 불안히 예, 불러가지고 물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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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도 거기서 좀 잘 해가지고 나왔지만 한 번은 언니한테 우레가 들어오셨어. 우레가 들어오셨는데 그분이 딱 들어왔는데 보살님은 안 해요. 점쟁이라고 하거든요. 어, 점쟁이님, 우리 집에 터전에 남편이 살았는데 그 남편이 돌아갔어요. 돌아갔는데 남편이 돌아간 다음에 아들이가 지금 몸이 아프다는 거예요. 어린 아들이가. 근데 그 사람 말하기 전에가 언니가 먼저 점기를 내렸어. 딱 그 사람하고 여자가 딱 오는 순간 야! 사자를 끌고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난 뭐 사자고 끌고 모르잖아. 나 아무것도 모르니까. 지금이니까 이거 하니까 내가 알지 모르는 거야. 그 다음 그 사람 얼굴이 사식이 돼서 놀라는 거야. 사자가 또 사자를 끌고 가려구나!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 화닥 놀라면서 그 여자가 자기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언니가 너는 그러면 빨리 풀어야 돼. 그러지만 아이가 며칠 며칠 안에 죽을 수가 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결론 보면 내가 이제 또 분석을 해 보니까 상무, 아빠가 돌아가면서 이 아이가 상문살이 걸린 거야. 그러니까 이 상문살을 빨리 풀어야 되는데 이 엄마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지금 와서 빨리 비방책을 내놔야 되는 거서 이 아이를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아이가 고열이 떨고 몸이 떨고 완전 아이가 혼비백산인 거라 지금 상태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어, 언니가 빨리 음식을 준비를 하는데 북한에는 여, 여기서는 뭐 어, 이렇게 보살님들인데 돈을 주고 우리가 다 준비하고 굿당 가서 준비하고 그런 문화가 없어요. 북한에서는 그런 문화가 없고 제가 집에서 그 일하는 하는 집에서 준비를 하셔요. 왜 준비를 하는가? 우리가 여기서는 다 여기서 준비를 하지만 북한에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어요. 다 이렇게 우리 언니가 두 번째란 감방에 갔다 왔잖아. 감시 대상이야. 지금 누구하고 만나는 것 자체가 감시 대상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알 수도 없고 그다음 물건을 사서 갈 수도 없어 북한에는. 그러니까 북한에는 내 남편이 돌아갔으면 제사를 지내는 그런 풍습이 문화는 있어요. 제사밥을 챙기는 문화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아무 탈이 없어요. 그 집에서 누구 제사를 지낸다면 누구 탈을 내는 사람 없고 신고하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아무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 와이프 보고 그 여자 보고 뭘 준비하고 뭘 준비하고 음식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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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준비하라고 그랬었어. 그 여자가 어느 내일이라도 당장 하니까 빨리 가서 준비하니까 여자는 뭐 어떻게 남편이고 아들이 죽어야 되는데 어 그래도 하도 돈이 있는 집이니까 다행이다 하는 생각이 나. 그래서 가서 여자는 준비하고 언니가 그날에 가는데 빨간 보자기를 가져가는 거예요. 빨간 보자기에 고춧가루, 소금, 팥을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언니 보고 언니 빨간 보자기는 왜 가져가? 그러니까 어 귀신 쫓는 거야 하더라는 거야. 그래? 그냥 아무 생각도 없어요. 모르니까. 무가 무명이니까 모르는 거야. 그런데 빨간 포자기는 북한에 다 있어요. 북한에는 빨간기가 어? 빨갱이 상징이니까 공산당이 상징이니까 아이들도 다 넥타이 빨갱이잖아. 깃발도 다 빨간 색깔이잖아. 그러니까 빨간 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 빨간 것만 하나 가지고 가더라고요. 근데 거기 가서 막 징치고 그런 건 없어요. 여기는 막 그따 가서 막 징치고 선생님도 노래 부르고 그 집이 일을 잘 풀으라고 우리가 이렇게 풀어주고 막 이러는데 북한에 그런 기가 없어요. 상도 그저 제상상처럼 간단하게 차리고 그렇게를 하는 거야. 그게 갔다 온 언니한테서 제가 들은 소리는 그냥 주문을 건다고 그러시더라고. 주문을 걸어서 그냥 이게 그릇에 밥을 이렇게 막 담아가지고 거기에 그 사람이 이제 남편이 이름을 부르면서 주문을 건다더라고. 뭐 뭐 그 사람이 그것을 다 혼을 다 걷어서 가시라고. 아들이 이름을 부르고 아들이 속옷하고 남편이 그걸 버렸으니까. 근데 북한에서는 옷도 귀하니까 죽은 사람 옷도 버릴 수가 없어요. 그 남편이 옷도 옷 한 벌만 버리고 있으면 자기네가 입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추우니까 옷도 얼마나 귀해. 그러니까 버릴 수가 없는 거라. 그러니까 그 옷을 가지고 있던 거 팬티라도 한 벌이 있던 거 놓고 아이 옷을 놓고 거기에서 서로서로 이 망자하고 자식을 떨궈 놓는 그런 우식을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 우식을 해가지고 그 집안에 식칼 가지고 가져가서 막 이렇게 뭐 두드리고 그 다음에 그 망자의 속하고 아이 속옷이하고 그것도 아이 아픈 아이 눕혀놓고 그 빨간 보자기 있잖아요. 빨간 보자기 씌워놓고 거기랑 가져간 음식이 그 다 소래라 담았잖아. 대야라 담은 음식을 뿌리면서 그렇게 해서 혼을 내쫓는 그런 의식을 치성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여기는 작게 하는 것을 치성이라지 뭐 크게 하는 거 굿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북한에서 그게 큰 거예요. 음식을 차려놓고 하는데. 근데 북한에서는 돈도 받는 크게 하는 사람도 무역이라던가 큰 고위급 사람들한테 큰 돈을 받아요. 큰 돈을 받지만 돈은 음식은 그 집에서 차립니다. 왜냐하면 보는 눈이 많고 보는 시각이 많기 때문에 꼭 음식은 그 집에서 차립니다. 우리가 차려가지는 않습니다. 북한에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언니가 다 해가지고 오는데 거기 음식을 다 가져오더라고. 백 퍼센트. 근데 언니가 그 음식을 왜 다 가져왔어? 그러니까 그게 인건비예요. 우리는 여기는 돈을 선생님들 인건비를 주지만 북한엔 돈이 없어요. 없는 사람도 돈이 없잖아요. 그 상을 차린 거 쌀이라도 어, 차린 거라도 다 이렇게 해서 담아서 가져오더라고요. 그거 보면은 북한에 이게 일하는 기가 옛날에 우리 옛날에 봉건 시대에 우리 같은 하셨던 옛날의 분들이 분들이 쌀이나 없었을 때 가서 품팔이 하셨을 때 그 집이 모두 음식을 가지고 와서 먹던 그 문화를 지금 북한에서 똑같게 하시는 거 그런 거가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 음식을 다 가져와서 인건비 대수로 먹고 그랬었어요. 거기가 지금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언니가 또 다른 데 가서 또 일을 하는 거면 그건 또 간단한 거더라고요. 간단한데 그 사람이 다리가 다쳤더라고요. 다리가 다쳐가지고 이 다리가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언니한테 문의를 하신 거예요. 그게 언니가 봤을 때는 별로 수술을 안 해도 되겠지만 북한에 또 수술을 하자면 얼마나 열악해요. 어? 모든 유튜버들이 나와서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다 말을 했으니까 아실 거로 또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또 민속의 문화에 대해서 무속에 대해서 제가 또 말하니까 보니까 언니가 봤을 때는 그 수술해도 그 사람 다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왜? 다리뼈가 정강이가 이게 어그러졌기 때문에 수술해도 이 사람 반병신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그 사람이 와이프가 왔을 때 그 다리는 고칠 수가 없다. 수술해서도 고칠 수도 없고 수술했대도 남편은 반병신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수술을 하지를 말고 그냥 민간요법으로서 치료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이런 비방으로서도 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가서 이렇게 다리를 놓고 뭐 여기만 기독교 안 쓰시겠죠. 그러니까 언니가 그 다리에 뭘 같은 거 이렇게 또 보자기를 빨간 보자기 귀신을 쫓든지 빨간 보자기를 무조건 가져가. 여기만 하면 부족 같은 우리 같은 이런 오방기 같은 역할을 하는지 꼭 가져가시더라고. 꼭 가져가서 다리 뭐 올려놓고 뭐 이렇게 주문을 여듯이 이렇게 했는데 진짜 그 사람 수술은 안 하고 다리는 이렇게 어그러 수술해도 언니 공수에서는 수술해도 병신이 된다 했잖아. 어, 수술해도 병신 된다 했으니까 그 사람이가 그렇게 해가지고 다리는 걸었어요. 다리를 걸었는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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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러면서 그렇게 해서 또 걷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언니가 대단한 것도 있지만 아, 우리 심영님들이 그 우술이라던가 그런 게 하시는 비법에 대해서는 대단하다고 제가 또 생각한 그런 경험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법이 아니래도 그래 옛날에 우리 이렇게 제가 들었는데 보면은 옛날에 할머니들이 오랜 적에 봉건 시대라든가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아주 진실적으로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해주고 있는 사람은 또 있는 대로 그렇게 해서 해가지고 그 사람 위해서 물 한 그릇 놓고도 이렇게 빌어줬던 그 정성, 그 북한에서도 그런 법으로 지금 또 옛날에 말하면 구닥다리죠. <laughs> 구닥다리. 지금 말하면 우리는 신법으로 아주 이제 그렇게 하지만 북한에서는 아직까지도 옛날 법대로 옛날 봉건 시대 법으로 지금은 우리 그것을 하고 있다 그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처럼 뭐 몇백만 원 들어서 굿이라는 그런 문화는 없고 작은 비방, 작은 비법을 해서 사람들을 고쳐주고 사람들이 일을 풀어주고 그런 거 하는 문화는 또 있다고 봐요. 근데는 여기 있어가지고 또 많이 고쳐지는 사람들도 있고 어, 그런 것이 있는 것이 북한의 무속이 또 아닐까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북한에도 굿이 일까요? 이런 굿이 있을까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요. 북한에는 굿은 없고 간단한 비방 치성하는 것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려운 사람들도 있지만 어려운 사람들도 고쳐주는 그런 또 진정한 어, 우리 무당들 같은 사람들도 있고요. 또 여기처럼 사법을 해가지고 또 사람들을 좀 가슴 아프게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북한에도 그런 사람들도 가끔 있는 것이 또 남북의 그런 또 문화도 또 어떻게 보면 존재를 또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또 알아야 되는 것은 제가 한 가지 또 말하고 하고 싶으면 급한 사람이 있을 때는 꼭 우리가 급한 사람이 있을 때는 우리가 또 고쳐주는 그런 명의가 있듯이 우리도 아픈 사람이 있는 사람이 있을 때는 마음의 상처를 닦아주는 그런 명의와 같은 우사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민속 문화, 무속 문화, 무속 문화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너무 편견을 가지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올 때마다 어, 사람들한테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차를 타고 갈 때 길을 모를 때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지 않니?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을 무조건 켜고 가잖아요. 우리 길을 모르니까. 지금은 또 문화가 너무 좋으니까 모든 내비게이션 매달마다 업그레이드 되니까 얼마나 좋으셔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할 때 내가 길을 모를 때 한 번씩은 내가 길을 찾아가는 그런 종착점의 역할을 하니까 우리도 그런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니까 그러니까 한 번은 내가 답답하고 힘들 때 이런 데 와서 물어보고 나를 한번 심리 상담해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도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하는 어, 우사 같은 사람들이다. 이런 말을 하고 싶고요. 북한에도 굿은 없지만 마음을 치료하고 마음을 이렇게 아픈 사람들 상처해 주시는 그런 치성의 문화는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저녁이 되시고요. 오늘 구룡암 영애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많고 재미난 이야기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초봉이라 잘 못합니다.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고.